자, 용띠 여러분들 신자진 합의들지요. 올해 경자년에 용띠들은 운이 열려 있으니까 내가 뭐 큰 걱정은 안 하지만 뭐 다 좋다는 거는 아니에요. 사람이 운이 들 적에는 사람을 더 확실하게 건드리고 넘어가니까 21살들 여자들은 좀 힘들어. 남자들은 크게 힘들지 않게 가는데 나 왜 지를 껴안고 가. 경진생 21살짜리 용띠들이. 근데 여자들은 마음이 많이 떠서 싱숭생숭해지거든요. 그래서 뭐 학업하고 있는 애들도 많이 마음이 뜨게끔 돼 있고 안정이 안 돼. 그런데다가 이 경진생, 이 어린 애들이 이 빙의가 많이 오고 어지럼증이 많이 와요. 집안에서 안 좋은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애기들이 마음을 못 잡아서 여기저기 자꾸 집 밖으로 발을 내딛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애기들 부모들이 잘 살펴주도록 하시고 33살 무진생 용띠들은 괜찮습니다. 33땡에 올해 쥐띠해잖아. 그래서 이 33살 용띠들은 조태소리를 하는 거야. 무엇을 해도 얻을 수 있거든. 공짜는 없는 세상이니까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절로 따라오는 게 있어요. 현재 1월 달에는 크게 따라오는 것은 없답니다. 왜? 이제 2019년과 2020년이 이제 딱 바뀌고 있잖아, 양력으로. 그래서 음력으로 11월 달에 운은 미리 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양력으로 현재 1월 달 이달은 아직 소달이라 서로 합의는 들어있어서 뭔가 구상을 한다면 다 돼. 그렇지만 이론상으로만은 다 되는 거지 내가 실제 상황이 돌아오면은 이루어지는 것은 없어요. 그러니까 이달에 크게 기다리시지는 마라. 그렇지만 꼭 운이 찾아와서 자기네들을 도와주니까 결혼 운이나 직장 운이나 또 여태까지 인연이 없었으면 인연이 같이 찾아 들어오게끔 돼 있어요. 이 설날이 지나가야 해. 우리가 이제 음력설이 지나가고 나면 무진생들은 좋다 좋다 소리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또 45살 병진생도 작년 사사각을 넘어섰으니까 좀 나아지기는 하는데 아직까지는 속이 시끄러울 때야. 양력으로 1월 현재까지는. 그러니까 큰 기대는 없이 넘어가겠지만 병진생 앞으로 돌아오는 양력 2월 3월을 다 넘기고 나면은 병진생은 운을 안 받아도 저절로 같이 따라가는 운세예요. 갑진생 운 열리기 시작했지. 갑진생은 그래도 아프지만 않으면 참 좋겠어. 문서의 운이나 금전의 운이나 또 인간의 운이나 서로서로 서로 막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운세들이 왔어요. 어디 나가서 망신만 안 당하면 돼. 내 입만 조심하면은 이 갑진생들은 크게 문제는 없는데 57 이제 여기 대성주운에 걸렸잖아. 그러니까 이 57 대성주 운들을 꼭 받아서 자기네 거를 만들길 바라십니다. 그 다음에 69살 되는 임진생들, 이제 69에 걸렸어. 코가 걸렸어. 몸도 아프고 아직까지 뭐 현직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계시겠지만 일을 놓고 계시는 사람도 많잖아요. 그래서 몸 관리를 많이 철저히 해야 되는 때고, 또 귀설이 구설이 따라 시끄러운 소리가 자꾸 따라 아무리 잘 하려고 노력을 해도 당신네들은 베풀어도 자꾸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. 현재 1월달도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는 달이에요. 그러니까 말 조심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누구 편도 들지 않도록 하세요. 그냥 69에 무슨 문서를 획득을 하겠어요? 문서를 바꾸겠어요? 매매운이 있겠어요? 그냥 내가 손해를 보게끔 돼 있다. 나는 삼재는 아니지만 삼재만큼이나 되게 나쁜 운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, 81살 되시는 또 이 경진생 여러분들 81살, 그래 그냥 81살은 그럭저럭 크게 우환은 없이 넘어갈 것 같아요. 이달에도 그냥 관리만 잘하시면 큰 신경은 쓰시지 않아도 되는데 자식한테, 자손들한테 조금 안 좋은 일들이 있어서 신경 써야 되고, 여러 자손이 있다고 해도 그 자손들이 다 효도를 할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섭섭해 하지들 말으시고, 경진생 노인이니까 우리 노인네 여러분들이 건강하셔야 젊은 사람들이 마음 편안하게 활동하고 생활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병원 신세 지지 않도록 노력합시다.